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한번 리, 놀라운 리얼 종이접기 일 권에 수록되어 있는 달마를 한번 접어보았습니다. 네, 이 달마는 특징이 뭐냐면 이쪽 눈 있죠. 이게 만드는 게 좀 어려워서요. 다른 부분 다 쉬운데, 네, 이거 손이 콧구멍에 넣는 것 같은데, 네, 달마가 이런 식으로 눈 돼 있는데 제가 그냥 일반 종이로, 일반 종이가 아니라 삼십 센티미터 종이로 접었거든요. 네, 좀 큰 종이로 접었는데 이렇게 됐습니다. 눈이 잘 안, 잘 안 돼요. 그리고 뒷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. 네, 원래 여기 삼각 주먹 이거 있잖아요. 이거 원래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어야 하는데 안 그러면 안 세워져서 그냥 안 접었습니다. 이렇게 하면 달마의 특징이 뭐냐면 세워지는 거고요. 이쪽 머리가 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. 네, 그럼 이거에 만약 좋아요 수가 다 열 개가 되면은 이 달마 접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달마, 네, 좀 무섭게 생겼고요. 네, 그럼 여기서 달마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